자, 서울대 오약사가 알려드리는 커피와 혈당의 아주 놀라운 관계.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.
혹시 매일 마시는 커피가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 들어보셨어요?
실제로 한 연구를 보니까요. 블랙커피가 식후에 혈당이 확 오르는 걸 막아준대요.
그래서 과학자들이 커피 속 성분이랑 당뇨병 치료제 아카보스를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.
결과가 정말 놀라운데요. 커피에 든 화합물이 치료제랑 똑같은 소화효소를 억제하더라는 거죠.
이 효소 이름이 바로 알파 글루코시다아제인데요. 탄수화물을 포도당으로 바꾸는 역할을 합니다.
근데 더 흥미로운 건 연구진들이 이 효소 작용을 막는 새로운 화합물을 세 가지나 찾아냈다는 거예요. 이름하여 카팔데하이드 A, B, C. 이 세 가지 모두 혈당 상승을 막는 효과가 뚜렷했습니다.
우리나라 당뇨병 환자 수가 육백만 명이 넘잖아요. 그래서 이 발견이 더 의미가 있는 거죠.
아, 근데 정말 중요한 규칙이 있어요. 꼭 설탕이나 크림 없는 블랙커피여야 합니다.
그리고 이걸 약처럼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. 커피는 어디까지나 보조수단이라는 점 잊지 마세요.
다 이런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셨는데 앞으로 여러분의 커피 습관 어떻게 바뀔 것 같으세요?